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여러분 방수 7강입니다. 유의사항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방수 성능이 없는 데는 거, 구멍이 빵빵 내는 거, 칼질이 되어 있는 거, 칼질이 오픈된 거, 이렇게 해서 구멍이 내부가 보이는 거, 이거 방수 성능이 없는 거죠. 자, 큰 바닥 시트의 좌우가 바뀌어서 시트 붙임한 경우, 자, 큰 바닥의 구조를 보면은 우리가 방수 시트 자체가 폭이 1m죠. 그 중에 10cm가 우리가 양면 자착식이고요. 90cm가 단면 자착식이 됩니다. 이 방향이 바뀐 경우 여러분 걱정할 거 없습니다. 아, 이런 경우가 있구나, 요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실기 교육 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큰 바닥 시트의 좌우를 바뀌어서 시트 붙임한 경우 있습니다. 유의사항, 큰 바닥과 다른 시트의 겹침부에서 큰 바닥 시트의 접착 부착 부위를 일부라도 재단한 경우 관통 파이프는 제외가 된다, 이렇게 돼 있지요. 큰 바닥과 다른 시트 겹친 부위에서 막 칼질이 되어 있는 경우 오작에 해당이 됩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벽에서 바닥까지에 붙이는 최종 시트, 큰 바닥, 작은 바닥 시트에 각각 일매로 시공하지 않고 중간에 겹침을 둔 경우, 여러분 아셨죠? 큰 바닥 시공을 할 때 일자 완빵으로 딱 이렇게 시공을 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큰 바닥, 작은 바닥 시트와 기둥 삼각면모 하부의 간격이 30mm를 넘는 경우가 돼 있죠. 자, 큰 바닥, 작은 바닥 이렇게 할 때 이 부분에 삼각면모 하부의 간격이 30mm 넘는 경우, 자, 삼각면모에 30mm 이상 떨어져 있는 경우가 오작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큰 바닥 시공할 때 30mm 떨어져 있으면은 오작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큰 바닥 시공을 이 부분에 다 이렇게 큰 바닥을 시공을 하는데, 큰 바닥 끝단이 요 하단선보다 30mm 짧게 이렇게 짧게 하는 경우가 오작에 해당한다는 얘기입니다. 작은 바닥 시트의 오른쪽 상단 내민 길이가 10cm를 넘는 경우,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다? 오작에 해당이 되죠. 돼지코죠. 돼지코가 10cm 이상 넘는 경우 오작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기타 방수 성능이 없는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 어떠한 경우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방수 처리를 하는데 구멍이 뻥 나 있거나 칼질이 뻥 되어 있는 경우 어떻게 됩니까? 오작에 해당이 되고 방수 성능이 없는 것으로 없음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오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빵꾸 내시면 안 됩니다. 보강 붙임, 보강 처리를 하지 않거나 관통 파이프 둘레 처리가 잘못된 경우 이렇게 돼 있죠. 자, 관통 파이프는 어떻게 돼 있어요? 속치마, 보강, 겉치마, 속보겉이죠. 속보겉 요 순서대로 해 주셔야지 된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시트의 접합부 겹침폭은 항상 헌법 1조라 그랬죠. 10cm로 하고 바닥은 2매, 들어간 모서리 나온 모서리 6매, 관통 파이프 5매를 초과하여 중복해서 포개지지 않도록 합니다. 돼 있죠. 자, 이렇게 덕지덕지 붙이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그대로 요구사항대로 그대로 도면대로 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시험 문제에 명시되어 있지 않는 사항은 일반적인 시공 기준에 따르라 이렇게 돼 있죠. 작업 도중에 시험위원회 중간 점검 후 영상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촬영, 사진 촬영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모든 작업이 끝나고 시험위원회 채점이 끝나면은 시험위원회 지시에 따라 주변을 정리정돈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합격의 영광 제일 중요합니다. 큰 바닥, 작은 바닥, 외날개, 쌍날개 보강 처리를 한 다음에 큰 바닥, 작은 바닥, 외날개, 쌍날개. 자, 이 부분은 뭐가 되겠습니까? 펠트지 큰작 외상이 되겠죠. 요거는 시트지 큰작 외상이 됩니다. 여러분, 큰작 외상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수험자는 다음과 같이 가설물 펠트 작업 후 방수 작업을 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전처리는 시험 전에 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스테플러 철심을 이용하여 가설물 바닥과 벽면에 아스팔트 부착을 하고요. 상단면까지 씌우고 면테이프를 이용하여 관통 파이프에 아스팔트 펠트지를 부착을 하고 면테이프를 이용하여 가설물에 지정한 장소에 관통 파이프를 고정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관통 파이프를 고정을 할 때 면테이프를 활용을 해서 청테이프나 면테이프를 이용하여 가설물에 지정한 장소에 관통 파이프를 고정을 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7강 유의사항이었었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8강 도면의 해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합격의 기쁨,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한국건설교육원.